자, 저희 히로인 길드 중에 석궁사수 제 라이벌이 있거든요. 저기 보이는 유이리님이 제 라이벌인데 한번 글기에서 대결 한번 해보자. 그래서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강인데 제가 투력이 더 높죠. 저 15강인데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7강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연습해, 연습. 저도 낄 수 있냐고요? 노피님 오실래요? 아, 근데 노피님 투력 너무 세. 그럼 우리 등수 안 나오잖아. 아, 우리가 등수가 안 나오잖아. 그러면. 아니, 카담님이 1등 할 거란 말이야. 검술사라? 여기 검술사 카담님이 1등을 할 것 같고, 노피님 오면은 노피님이 2등 할 거 아니야. 그럼 3등 대결? 노피님 와도 되겠다. 일단 투력이 노피님이 1등, 카담님이 2등, 아니네. 노피님이 1등, 대검전사 리파님이 2등, 카담님 3등, 제가 4등, 17강 석궁사수 제 라이벌 이인님이 5등입니다. 아, 힐러분도 도와주러 오셨고요. 사이클 모르는 척 안됨. 검술이 그래도 1등 하지 않을까? 4.49, 4.7이긴 한데 검술이 워낙 세긴 해서. 그래도 노피님 신화도 먹고 전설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팔전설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둘이 조금 1, 2등 할 것 같고, 대검전사가 또 이게 또 모른단 말이지. 리파님도 전설을 좀 드셨나? 근데 동투력일 때는 제가 대검전사를 이기긴 했었거든요. 근데 투력이 조금 낮으니까 어떻게 될지. 이랬는데 1인님이랑 나랑 가족사진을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카담님, 노피님, 리파님 3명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사고인데? 자, 가봅시다. 아, 스킬 잘못 썼네. 어우, 렉이 심한데요? 나 등수 안에 꼭 들고 말겠어. 석궁사수의 힘을 보여주겠어. 아니, 인원수가 6명인데 왜 이렇게 빨리 잡히는 거야? 누가 이렇게 센 거야? 이거 두 번째 점프 뛸 때 궁이 안 찰 것 같거든요? 최대한 벽 쪽에서 안 밀쳐지게 하려고 했는데, 아, 벌써?
아니, 이거 딜 시간이 없잖아. 누가 이렇게 세? 아, 쿨 타임 보조, 쿨 타임 보조. 아, 딱이다, 딱이다. 궁 쓰고. 아, 노피님, 아이! 제발, 제발, 가옥까지 들어가게 해주세요. 석궁사수는 죽지 않았다. 과연. 아, 3등! 3등 했어요. 대검 꺾었어요. 석궁사수 꺾었어요. 3등! 이겼다. 유1인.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그래가지고 리파님 어디 갔어? 근데 대검이라 이게 빨리빨리 점프하고 막 이러니까 딜 넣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자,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3등을 해야 자리를 굳건하게, 내가 히로인 길드의 석궁사수 1인자다 지킬 수 있습니다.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1인님은 이겨야 된다. 휴, 끝났다. 볼까요? 아, 그렇지. 3등. 네, 히로인 최강 석궁 자리는 제가 가져갑니다. 히로인 최강 석궁 자리는 제가 가져갑니다. 수고하셨어요. 재밌었당. 아, 재밌었네요.